반갑습니다. 알까기 다마네기 십사 탄 군바리 편입니다. 마이가리, 한자 앞전자인 마에와 빌릴 차자인 가리로 가불을 말하죠. 마에가 마이로 쓰고 있죠. 군대에서 휴가 갈 때 일등병이 상등병 마크를 달고 나오는 것을 마이가리라고 했죠. 향할 향자를 사용한 마에무끼는 앞을 향하다는 뜻에서 사고방식이 발전적이고 적극적인 것을 말하죠. 가미가제. 가미가제는 귀신 신자의 가미와 바람풍자인 가제로 신의 위력으로 일어난다는 바람을 말하죠. 결사적으로 행동하는 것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우리는 고객을 왕이다 라고 하는데 일본은 가미사마라고 하죠. 가미사마는 신을 말합니다. 도꼬다이. 도꼬다이는 특공대를 말합니다. 특별할 특자에 공공자의 떼대자입니다. 어떤 정치인이 도꼬다이로 살아왔다는 그런 말을 했죠. 아마 남자답게라는 오토코의 잘못된 뜻이 아닐까요? 자, 군바리 기념으로 건배사 미사일 하겠습니다. 미치도록 사랑하고 일편단심 당신만을. 네. 또 미래를 위하여, 사랑을 위하여, 일을 위하여 미사일하면 발사! 자, 근데 우리가 박격포도 있습니다. 박수치고 격려하고 포용하자 이런 뜻입니다. 허깅하자는 의미의 포옹하자가 미투 때문에 포용하자로 바뀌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일본 공부 같이 가시죠. 가자!